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오일 프랑스 제오공화국이 시작되었습니다. 드골 장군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자유 프랑스를 이끌며 전후 프랑스를 승전국으로 만든 장본인이었지만 좌우파가 갈등하는 국내 정세 요인으로 정작 정치에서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. 그러나 프랑스가 수에즈 전쟁 그리고 훗날 베트남 전쟁의 도화선이 된 제일 차 인도차이나 전쟁에서 패하고 알제리 식민지 내 분쟁이 장기화하자 프랑스는 다시 전쟁 영웅 드골을 불러냈습니다. 드골은 정계에 복귀하는 조건으로 정치 체제를 의원 내각제에서 대통령 중심의 이원 집정부제로 개헌을 요구했고 천구백오십팔 년 개헌과 동시에 프랑스 제오공화국의 첫 대통령이 되었습니다.